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꿈틀 문학비책 제4단원의 22번째 소단원 장끼전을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고전 소설 배우고 있는데요. 우리 교재 140쪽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끼전의 앞부분 줄거리 짧게 있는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끼와 까투리가 9 아들, 12딸을 거느리고 굶주린 몸이 되어 먹이를 찾아 큰 들을 지나게 되었다. 들에서 땅에 떨어져 있는 붉은 콩 한 개를 발견한 장끼는 먹지 말라고 간절히 만류하는 까투리의 말을 계속 무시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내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까투리 하는 말이 기러기 북극에 울며 날제 갈대를 물어 나름은 장부의 조심이요. 자, 기러기 기역으로 묶어보시고요. 봉이 천기를 떠오르되 좁쌀은 찍어먹지 아니하면 군자의 염치로다. 그대 비록 미물이나 군자의 본을 받아 염치를 알 것이니 백이 숙제, 백이와 숙제를 아울러 이르는 말이죠. 백이하고 숙제는요, 지조와 절개의 상징입니다. 신화. 그래서 산으로 들어가서 나무를 캐서 먹다가 굶어 죽었다라는 거죠. 그만큼 충성을 대표하는 인물들. 자, 충렬 염치, 주속을 아니 먹고 장자방의 지혜 염치, 사병 벽곡을 하였으니 자네도 이런 것을 본을 받아 조심을 하려 하면 부디 그 콩 먹지 마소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역 니은으로 묶으십시오. 자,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은 결국 까투리가 하는 말은요. 자, 고사를 예로 들었죠. 이야기를 예로 들어서, 자, 까투리가 고사를 예로 들어 군자의 염치를 지켜 콩을 먹지 말라고 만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고전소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고사를 들어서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자신의 이야기가 정당함을 알려주기 위해서 고사를 들어서 이야기하는데요. 자, 콩을 먹지 말도록 만류하는 이제 까투리의 모습을 우리가 소주제 1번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장끼란 놈 이름 말이 보세요. 지금 서술자가 그 인물을 대하는 태도 보세요. 까투리는 까투리라고 하지만 장끼란 놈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낮춰보고 있죠. 그 말은 이 장끼가 까투리보다는 인물이 해안이 좀 좁다, 생각이 좀 좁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말이 무식하다. 예절을 모르거든 염치를 내 알소냐. 안자님, 공자의 수제자죠. 도학, 염치로도 30밖에 더 못 살고, 백이숙제의 충절 염치로도 수양산에서 굶어 죽고, 장양의 사병벽곡으로도 적송자를 따라갔으니 염치도 부질없고 먹는 것이 으뜸이라. 가치관이 드러나는 거죠. 자, 안자님, 공자님의 수제자, 공자의 수제자가 도학을 열심히 배우고 학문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30밖에 못 살았고, 백이숙제가 충절을 지키기 위해서 수양산에서 나무를 캐먹으면서 결국엔 굶어 죽었고, 장양이 사병벽곡을 했는데도 적송자, 비를 다스리는 신선인데요. 따라갔다 이 소리는 결국 죽었다는 소리입니다. 비를 다스리는 신선인데 결국 죽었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염치도 부질없고 염치 쓸데없고 먹는 것이 으뜸이라 라고 이야기하는 걸 통해서 장끼의 가치관이 드러나는 겁니다. 장끼의 가치관이 드러남. 자, 호타하 기억으로 묶어보시고요. 자, 토끼와 함께 바쳤던 보리밥, 호타하 보리밥을 문숙이 달게 먹고 중흥천자 되어 있고, 표모의 식은 밥은 한신이 달게 먹고 한국 대장이 되었으니, 한나라의 대장이 되었으니 나도 이 콩 먹고 크게 될 줄 네 알소냐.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호타하, 이제 광무제에게 풍이가 토끼고기와 함께 보리밥을 줬는데 맛있게 먹고서 나중에 중흥천자가 됐고 황제가 됐고, 그리고 한신, 중국의 한나라의 장수죠. 표모. 자, 나이든 여자가, 빨래하던 나이든 여자가 준 밥 먹고 장군이 되었다. 나도 이 콩 먹고 크게 되겠다 이 소리죠. 장끼 역시도 뭐하고 있어요? 영웅들의 고사를 들어서 자신의 행위를 합리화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장끼가 영웅들의 고사를 들어 자신의 행위를 합리화한다. 자, 그래서 자신의 행위를 뭐하고 있냐면 합리화하고 있습니다. 장끼는요. 결국엔 먹겠다라는 거죠. 까투리 하는 말이 그 콩 먹고 잘 된단 말은 내 먼저 말아오리다. 잔디 찰방 수망으로 황천부사 제수하여 청산을 영 이별하오리니 영원히 이별한다 이 소리죠. 결국 황천부사 제수하여 이런 뜻은 뭐냐면 황천부사라는 게요, 황천에 사는 사신이다 이 소리야. 황천에 가는 사신이 돼서 제수 된다 이 소리죠. 임금이 바로 벼슬을 주는 걸 제수라고 하는 거예요. 황천부사를 제수한다는 소리는 너 먹으면 바로 황천으로 가는 거야 이런 뜻이죠. 죽음을 의미하는 겁니다. 죽는다라는 거죠. 너는 먹으면 죽어. 그러니까 먹으면 안 돼 이 소리예요. 청산을 영이별하오리니 내 원망은 부디 마소. 고서를 볼 양이면 고집불통 과하다가 패가망신 몇몇인고. 옛날 책을 보면 고집불통이 심하다가 넘치다가 패가망신한 사람이 많잖아요. 천고 기억 진시황의 몹쓸 고집 부소의 말을 듣지 않고 민심소동 40년에 2세 때 실국하고 나라를 빼앗겼죠. 초패왕의 어린 고집 범중의 말을 듣지 않아서 8천 제자 다 죽이고 무면도강동하여 자문이사하여 있고 굴삼려 초나라의 굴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옳은 말도 고집불청하다가 진무관에 구지갇혀 가련공산 삼원되어 강상의 우는 새 어복충의 혼 부끄럽다. 여기 니은으로 묶으세요. 까투리가 또 설득하고 있어. 어떻게 설득하냐면 고집부리다 망한, 고집부리다 패가 망신한 역대 왕들의 고사를 들어 장끼를 설득하고 있다. 자, 고집부리다가 패가 망신한 역대 왕들의 고사를 들어서 장끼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까투리는 콩을 먹겠다고 고집하는 장끼를 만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장끼란 놈 하는 말이 콩 먹고 다 죽을까? 고서를 볼짝시면 콩태자든 이마다 오래 살고 귀하게 되느니라. 지금 밑줄 쳐져 있는 기역의 의미를 좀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콩태자 든 사람이면 오래 살고 귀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이것은 오류를 범하고 있는데 어떤 오류냐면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왜냐면요, 콩태자 든 사람의 일부를 바탕으로 해서 그것이 전체인 것처럼 지금 인식하고 있는 거니까요. 불충분한 사례를 일반화시킨 것이므로 성급한 사례의 오류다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태고적 천황씨는 18,000세를 살아왔고, 태호 복희씨는 풍성히 상승한 15대를 전해 있고, 여기 태고 기역으로 묶어볼게요. 태고죠. 한태조 당태종은 풍진세계 창업지주가 되었으니 오곡백곡 잡곡 중에 콩태자가 제일이라. 궁 80 강태공은 달 80 살아있고, 시중천자 이태백은 기경상천하여 있고, 북방의 태을성은 별 중에 으뜸이라. 나도 이 콩 달게 먹고 태공같이 오래 살고 태백같이 상천하여 태을선관 되오리라 라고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은 콩태자와 연결된 사람들을 지금 다 뭐하는 거예요? 열거했어요. 다 열거해서 콩태자가 들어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다 열거해서 지금 자기 주장을 합리화시키고 있다는 거죠. 콩태자가 든 사람들 중에서 잘된 사람들을 지금 인용함으로써 자기의 주장을 합리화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콩태자와 관련된 사람들을 열거하고 자기 주장을 합리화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까투리의 만류를 뿌리치는 장끼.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이제 뒷부분의 줄거리는요. 장끼는 결국엔 콩을 먹으려다가 덫에 걸리게 되고요. 덫이 임자가 나타나 장끼를 빼어들고 가버린 뒤에 까투리는 문상으로 온 호랍이 장끼와 재혼해서 백년해로 하다가 자식들을 결혼시킨 후에 물에 들어가서 조개가 된다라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작품 개관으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는 판소리계 소설이다라는 거죠. 군데군데 4, 4조, 3, 4조, 사음보의 운율이 나타난다라는 거 판소리계 소설의 특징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구문소설이며 우화소설, 우화소설이다라는 말은 동식물을 의인화시켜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결국 사람의 이야기를 동식물에 빗대어서 표현하는 소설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성격은 우화적, 풍자적, 교훈적, 현실 비판적이다라는 거. 시점은 전지적 작가 시점이고요. 주제는 남존여비와 개가 금지에 대한 비판과 풍자라는 거죠. 맨 끝에 마무리될 때 재혼한다 그러죠. 까투리가요. 그러니까 개가 금지에 대한 비판과 풍자가 있다라는 거죠. 특징, 인격화된 동물들의 이야기를 이끌어간다. 이게 우화 소설이다라는 거. 중국의 고사가 많이 인용되어 있고 당대 서민의식이 반영돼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1등급 노트를 보시면 작품의 근대적인 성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장끼의 죽음과 까투리의 개가를 통해서 남존여비와 개가 금지와 같은 기존 제도를 허구성을 폭로하고 있다는 거예요. 남존여비, 남자는 존귀하고 여자는 비천하다라는 전 근대적인 사고방식을 비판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은 여기서는 오히려 까투리, 여자인 까투리가 더 똑똑하죠. 그걸 통해서 남존여비의 허구성을 폭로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성의 억눌린 권익을 신장하고 인간 본능적 욕구를 인정하는 현실주의적 사고를 반영하고 있다는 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제의식을 살펴보면요. 장끼가 여자의 말이라고 까투리의 만류를 듣지 않고 콩을 먹으려다가 죽고 까투리는 개가한다. 그래서 결국 남존여비와 개가 금지라는 당시의 유교 도덕에 대한 비판, 그리고 양반사회의 위선에 대한 풍자, 이게 다 그 남존여비 개가 금지가 다 양반사회의 위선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풍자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인물의 특성을 살펴보시면 장끼는 아내의 말을 무시하고 눈앞에 이익에만 급급해하다가 화를 당하는 어리석은 인물로, 결국 장끼는 유교적 윤리를 강요하며 가부장적 권위를 지키려고 하는 전 근대적인 인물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까투리는요, 남편의 뜻에 무조건 순종하기보다는 자기 소신을 밝힐 줄 아는 신중하고 지혜로운 인물이다. 그래서 가부장적 사회제도에 따르지 않고 자신의 행복을 당당하게 추구하는 아주 근대적인 인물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장끼전의 사회적 배경. 문학작품 속에는 사회가 담긴다라고 했죠. 특히 소설 속에는 사회가 더 잘 담기는데요. 그 담겨있는 사회 속에 그 당시에 문제가 되는 문제의식, 작가의 문제의식이 드러나는데요. 여기서는 자, 조선시대의 양반사회에서만 문벌의 명예를 보존하고 여성의 개가를 금했던 것은 아니다. 평민사회에서도 여성의 개가를 부정적으로 여겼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당시 열녀는 불경 이부, 열녀는 불경하게. 자, 이부 두 남편을 뭐한다? 섬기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열녀는 두 남편을 섬기지 않는다 이런 소리입니다. 쉽게 말하면 열녀는 두 남편을 섬기는 것을 불경하게 여긴다 이런 뜻이에요. 자, 이런 유교적 윤리 사상이 지배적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했을 것이라고 짐작하는데, 개가한 자손에 대해서는 관로를 제한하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개가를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었다. 그러니까 사회 제도로 개가한 사람에 대한 자손은 관로, 그러니까 관직에 나아가거나 하는 것을 제한하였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부정적으로 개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장끼전 다 배웠습니다. 배운 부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요. 관련 문제를 풀어보시는 것이 여러분의 과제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